그러니까 운동하러 왔지.
어, 자, 자, 마찬가지
안 그래?
전 진짜 안 할게요.
발목을, 자, 요번에 왼쪽 발 옮기는, 올려놓는 거예요.
너 너무한다.
왜 등이 닿으면 안 돼요?
너 엄마한테 얘기할 거야.
어? 옳지.
야, 아, 그럼 이렇게 얘기하지.
어.
선생님 집에서 서고 올게요.
등이 닿으면 안 돼요. 자, 초록색 애벌레가 좋아해요.
이래야지. 진짜 이, 이, 앉아봐.
선생님이 돌려서 발을 얹으라고 그랬어, 구나.
나 네 엄마한테 다 얘기할 거야.
어, 음, 다시.
그렇지.
어, 자꾸 흘러내리네.
다 얘기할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일주일에 두 번씩 오라 그럴 거야.
당겨야 돼. 어.
일주일에 두 번씩이요?
그래, 너 방학하잖아 이제.
어, 선생님 손에 뭐 있나 봐, 오늘.
아싸, 방학이다.
뭐요?
어? 닿기만 하면은, 어?
저 놀 건데요.
고원이가 불편해하네.
놀 거야? 그럼 아침에 여기 와서 하고 집에 가서 놀아.
그렇지, 허리 펴고.
아침에 못 와요.
왜 못 와?
음, 자.
저 집에 있을 거예요.
자, 선생님 이제 안 잡을 테니까 혼자 한번 해봐.
집에 왜 있어?
자, 올렸다, 내렸다.
왜요?
응? 여기 와서 해.
자, 천천히 허리 똑바로 펴고.
안 하니까 지금.
옳지. 자,
너
어, 좀 되네.
또, 어,
좀
지금 중요한
다시.
무릎을 내리면
시기야.
자, 요
되겠다.
네가 지금 촉이 없지?
상태에서 무릎을 꾹 눌러요. 허리 펴면서.
아, 진짜.
너가 눌러야 돼.
아니, 손으로 말고.
얼마나 답답한데 지금.
다리로, 다리. 자, 허리 펴고.
선생님은 엄청 답답해. 네가 이러고 있으면 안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자, 눌러.
되는데
하나,
잘했어.
자꾸 이러고
둘,
오, 예쁘게 했네.
있더니 어, 운동을 안 하려고 그러고 막 그러면은 되겠어?
셋, 넷, 치, 다섯, 여섯, 치치, 일곱.
자, 무릎 구부려보자.
야, 너 왜 또 나와? 너 들어가.
무릎 구부려. 이거 봐, 이거 봐,
음, 들어갔어.
어, 이거 자세 좀 좋다, 채건.
넘어지잖아. 안 넘어지라고 선생님이 운동시키는데 어머, 안 할 수가 없네.
자, 요렇게 앉는 거예요. 알았죠? 아, 이렇게 앉지 말고. 어?
너 선생님 잔소리 듣기 싫지?
자,
네?
선생님 잔소리 듣기 싫지?
아, 다시.
아, 듣기 좋구나.
자, 요거 이제 없어.
알았어.
자, 숨겼다.
자, 구부려보자. 어, 선생님 잔소리를 좋아해요.
다 보여? 자, 나 없다.
이런 아이 처음 봤어. 자, 구부리자, 구부리자, 펴자, 구부리자.
자, 자, 없다. 자, 여기 다시 앉아요.
구부리고 있어, 구부리고. 구부리고. 하나, 둘, 더 구부려!
다 보여요? 자, 없다고 치고.
더 구부려!
자, 자, 요번에는 그러면 오른쪽 다리 한번 얹어볼까?
야, 왜 점점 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허이!
자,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올려야 돼.
무릎을 눌러야지, 이제.
무릎
그렇지.
그렇지.
구부려!
오,
자, 손으로,
하나,
잘했어.
손으로 하지 말고.
둘,
자,
네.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 차려. 자.
오, 잘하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모델 같다.
일어나.
자, 들어봐. 자, 자, 하나, 허리
잘했어.
너 엄마한테 일릴 거야.
펴고. 야, 들어가.
앉아.
나오지 마. 야, 오늘은 나오면 안 돼.
일러도 돼?
뭐요?
어?
무릎으로
어? 오늘 안
응.
눌러줘야지.
자, 하나,
온다 그랬다고.
그렇지. 오, 잘하네.
선생님 앞에 말 뒤에 말 다 자르고 여기 안 온대요.
셋, 넷.
이렇게 얘기할까?
자, 이제 다리 바꿔보자.
어?
자, 오른다리 천천히 내리고,
그럴까? 괜찮아?
내려야지, 다리를.
내리고.
괜찮아?
자, 이게 오른발이야.
어, 알았어. 얘기할게.
내려.
천천히 내려요.
천천히 내리라, 선생님이.
발소리 안 나게.
안 온대요. 너 집에 가서 이제 엄마한테 또 잔소리, <laughs> 잔소리,
그렇지.
이제 왼발을 올려보자.
잔소리. 맞지?
자, 아, 야, 야, 우와, 자,
괜찮겠어?
그렇지. 무릎을 눌러야지.
어, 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자, 어떻게? 이렇게. 아, <laughs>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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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잔소리 들으면 카톡 지워버리면 돼요.
카톡을 지우면 왜?
어, 자, 다시.
못 깔아요.
자,
못 갈아요?
막, 마켓
음.
어.
홍보에 안 들어가서
옳지. 하나,
어.
한번 지우고 그냥 마켓 못 들어가고 그냥
둘, 셋,
못 들어가?
어, 허리도 예쁘게 잘하고
튕겨서 그냥.
넷.
좋은데?
아, 그러면 잔소리 들으면은 네가 그걸 하겠다고?
<laughs>
아, 그러면 너는 멀쩡할 줄 알아? 너 홈보이 못해.
오, 이렇게 앉는 거야. 알았지? 약속.
괜찮아요.
괜찮아? 너 엄마가 티비도 못 보게 하고 컴퓨터도 못 하게 하고 컴퓨터 고장나서 괜찮은가?
음. 어? 자, 이렇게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자.
<laughs> 핸드폰도 못 하게 하고.